나무가 누워있는 모습. 여기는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지 않는 자리라 나무가 누워있고 또 넘어지다가 다른 나무에 걸쳐서 그 나무들이 또 들려주는 이야기, 이것도 볼만하고 들을만하죠. 오늘 은대미산 정상에서 이제 이쪽 까치 이 구름다리에 이제 한쪽에 그 철망 사이 열린 길이 있어서 오다 보니까 이제 이 길을 처음 보게 됩니다. 그동안 여기서 86년도 같으면은 14년에다가 20년, 36년 정도 살았다고 생각하면, 예, 그 동안에 처음 보는 곳이라, 예, 오면서 이제 나무의 삼일정신, 또 나무 뿌리에서 네 가지로 갈라지는 네 뿌리에서 사로, 당연히 거기는 이제 사상팔기가 있는 것이고, 나무에 이제 삼일정신이 있는데 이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정신은 삼일정신인데, 삼일정신이 눈, 코, 귀, 빛, 소리, 바람을 통해서 세상을 느끼고 시간 공간을 느끼고 그 시간 공간을 통해서 아름다운 시로 발표하는 거, 시를 짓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낙이죠. 진선미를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보람찬 삶의 한 멋들어진 부분이 되는 거죠. 오다가 이제 전화를 했던 게 우리 이제 김양숙 씨는 집에서 가장 짧은 시 중에서 오랜만에 시집다운 시집을 만났기 때문에 그 시집을 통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감사의 뜻으로 이렇게 식사 대접을 하겠다, 이제 그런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리 쭉 은대미 산으로 올라오다가 저기 서병갑 또 저기 그게 누구야? 숙희던가 최숙희인가? 숙희는 아니고 하여튼 그 허경영 허파의 그 주인공들 거기 만났고 쭉 오면서 또 이제 은땜이 이전에 군 지점 지부 거기 거쳐서 이제 오다가 김창진 기술사 생각이 나서 이제 전화를 했더니 수원에 또 올 한 8월 이 정도까지 해서 감리를 이제 한다고 해서 꾸준히 성실하게 근로자로서 감리로서 살아가면서 이제 그 옛날 월드컵 경기장에 대한 얘기, 또 이제 무심에 대한 얘기, 무심이 이 그 부처상에 가슴이 구멍 뚫린 그림 사진, 그 무자를 눈을 감고 쓰는 얘기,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서 또 벌써 이렇게 됐는데, 새소리, 김밥, 김밥의 행복한 김밥, 사랑의 김밥 얘기. 그런데 그 소리가 정신없이 들린다 라고 했을 때, 가수가 노래하는 거, 새가 노래하는 거, 새가 시를 짓는 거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하여튼 오늘도 아주 보람차고 아름다운 진선미 꽃의 하루 감사합니다. 바로 나는 맛있게 먹는 걸 절대 뺏어 먹지 않는다. 않는 뻐꾸기 아저씨. 예, 좋아요. 하하하하하하. 그렇게 해가지고 완료합니다. 정치는 이게 이제 봉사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하는데, 돈이 있는 사람들이 나와야 한다. 야. 돈 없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지 호주머니나 챙기려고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알았습니까? 예, 좋아요. 자, 12국가로서 앞으로 세계 1등 대한민국 화이팅! 예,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지나갑니다. 맛있는 걸 먹으며 지나갑니다. 예, 뻐꾸기 아저씨는 학생들 맛있게 먹는 그 음식을 뺏어 먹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